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십일월 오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 부끄러운 것이 없는 일꾼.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본문 해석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선배로서 또 영적인 후견자로서 소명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자로 설 것을 당부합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십사 절로부터 십팔 절입니다. 말다툼하지 말라고 엄히 명하라. 바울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설교와 더불어 하나님의 권세 위에서 엄히 경계할 것을 요구합니다. 십사 절 말씀을 기초로 디모데가 목회했던 당시 교회 상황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앞선 본문에서 디모데가 목회자로서 복음을 가르치고 훈련시키는 일이 고난에 동참하는 일로 표현되고 있지요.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이었는지를 오늘 본문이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십사 절을 보시면 교회 안에 말다툼이 있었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교인들 간의 자기 주장이나 자기 주관을 내세우는 말다툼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다툼은 교인들 간의 다툼으로 끝나지 않고 마침내는 목회자인 디모데와의 말다툼으로 확산되게 되지요. 바울은 이런 교회 안에 있는 말다툼을 사람 모여 있는 곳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이야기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말다툼이 공동체를 병들게 한다, 망하게 한다 라고 주장하며 엄히 경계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바울은 디모데가 설교한 것이나 성경의 진리를 가르치는 일을 교인들이 디모데의 생각, 디모데의 주장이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 엄히 경계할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말다툼을 엄히 경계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먼저 말다툼 그 자체가 유익이 없고 말다툼을 지켜보는 사람들에게 영적인 큰 피해를 낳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 안에서 말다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만약 말다툼을 하지 않으려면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유익이 없는 모든 말은 교회 안에서 하지 않도록 요구하는 것입니다. 비방이나 수군거림, 조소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는 아예 말할 수조차 없도록 만드는 일이 중요하지요. 말다툼하지 않는 두 번째 방법은 유익이 되는 말만 하도록 자꾸 가르치는 것입니다. 유익이 되는 말이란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은 유익되고 진리의 말씀을 겸손하게 배우려는 태도가 있다면 교회 안에서 굳이 세상 이야기나 남 이야기할 것 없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이야기하게 되니 말다툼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기 논리를 따라 말씀과 교리를 주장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 하는 사실이고, 만약 자기 논리로 말하고자 한다면 결과적으로 신앙에는 어떤 도움도 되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은 십사 절 말씀에 이어서 전해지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교회 안에서 설교자인 디모데에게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다음으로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을 먼저 순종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십육 절에서는 망령되고 헛된 말을 철저하게 단속해야 한다라고 권면하지요.
대단히 안타깝게도 디모데가 목회하던 당시에는 설교이든 성경 공부이든 말다툼의 대상이었습니다. 바울은 실명을 언급합니다. 후메내오와 빌레도 같은 사람 극히 경계하라 하시는 말씀 주는 것이지요. 후메내오라는 이름의 뜻은 결혼에 속한 자라는 뜻입니다. 빌레도라는 말의 뜻은 사랑받는 자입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이름을 가졌으나 교회 안에서 그들의 행위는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디모데가 부활에 대해 설교했을 때 자기들의 주장, 자기 지식을 내세워 말다툼거리로 만들었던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이 사람들의 행위를 망령되고 헛된 말, 이런 말들은 결과적으로 믿음을 허물게 되는 악한 사탄과도 같은 행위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런 일들의 결과는 유익이 없고 망하게 되고 믿음이 흔들리는 일이니 결코 이와 같은 일들이 공동체 안에 생겨나지 않도록 엄히 경계하라 하시는 말씀이 첫 번째 문단 말씀 내용이 됩니다. 둘째 문단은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둘째 문단은 디모데가 가질 수 있는 불안에 대해 바울이 전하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디모데는 아마 이런 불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는 항상 크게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있다. 또 설교를 무시하거나 인격적인 비방을 서슴지 않고 일삼는 이들이 있다. 어떤 때는 이들이 교회 안에 가장 큰 세력처럼 보이기도 한다 하는 두려움이었지요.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는 견고한 터 위에 세워졌다 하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먼저 주님은 자기 백성을 아십니다. 또 주님의 백성들은 불의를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에 머물기를 원하는 분명한 특징을 가지고 있지요. 무엇보다도 세상과 같은 악행으로 자신을 더럽히는 일을 싫어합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하나님 자녀의 특징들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종류나 재료를 따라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 하는 사실을 비유로 설명합니다. 깨끗한 그릇만이 쓰심에 합당하며 깨끗함만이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하는 자들의 최선의 준비라고 가르치는 것이지요. 그러니 교회 안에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악에서 떠나고 진리를 옳게 분별하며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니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잘 전하기만 하면 된다, 그렇게 위로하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반면 자기 자신이 금그릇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을 수 있으나 진리의 말씀으로 자신을 씻어내는 일이 없는 더러운 그릇이라면 사람에게는 호응이 될는지 모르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쓰실 일이 없다 하는 말씀이 둘째 문단 말씀이 되지요. 마지막 셋째 문단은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마지막 문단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 끝까지 지녀야 할 자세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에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것을 성욕에 대한 권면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청년의 정욕을 현대 의미로 가장 가깝게 바꾸어 놓자면 청년의 혈기 조심하라 하는 정도가 될 것입니다. 순간 욱하거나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악한 말을 일삼는 자들과 싸우려고 하는 마음이 순간순간 생길 수 있을 텐데 그것 하지 말라 하시는 권면입니다. 이와 같은 행동들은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에 해당되는 것이고 바울은 이와 같은 행동은 버리라 그렇게 권면하지요. 이유는 다툼만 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의 종인 디모데, 설교자요 목회자인 디모데는 마땅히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이유는 옳다 아니다를 분별하는 것이 그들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분별하시기 때문이지요. 오히려 진리를 모르고 자기 생각과 자기의 경험만을 진리처럼 주장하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라, 긍휼히 여기라 말씀합니다. 이런 모습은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시고 진리를 알도록 이끄실 수 있음을 믿는 태도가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런 긍휼 베풀어 주시기를 기대하는 모습이 되기 때문입니다. 설교든 성경 공부든 지식을 자랑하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사로잡혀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되는 시간이라 그렇게 권함으로 오늘 본문 말씀이 끝을 맺습니다. 때로 힘 있는 말이나 유창한 지식이 교회 안에서 유력한 힘이 될 것 같으나 성경은 그것은 오히려 쓸데없는 것들이고 하나님의 진리만 옳게 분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우리의 대화가 될 때 듣는 사람도 말하는 사람도 유익을 얻으며 자라나게 될 것을 본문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